자, 지금부터 그 지수 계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진지하게 하고 넘어갈게. 음. 자, 지수를 계산할 때는요, 음, 먼저 그 이렇게 된 거와 이렇게 된 게 쌍으로 있으면은 엠엔이 된다. 요거를 기억해야 돼. 기초 계산이야, 여기서는.
네.
중학교 건 빼고, 음, 고등학교 때 나오는 거.
네.
빼기 엠제곱이 있다면 에이엠제곱 분의 일이 된다. 요거는 가끔 마이너스 이는 그럼 이분의 일입니까? 물어보는데 이게 그렇게 보이나 봐. 전혀 아니거든.
네.
빼기를 없앤 다음 분의 일 하나 더 해주는 거야. 빼기를 없애고 분의 일을 해주란 뜻이지 저기를 분수로 바꾸란 소리가 아니거든.
아. 네.
이런 질문들을 하는 사람은 아직 눈이 지금 좀 뭔가 제 기능을 안 하고 있는 중인 거니까 연습해서 이제 거기서부터 다시 잡아놔야 돼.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뭐가 있지? 어, A의 어, m제곱근 A의 n제곱 이렇게 있으면 A의 n분의 n이라는 분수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하나 기억하고 넘어가야 하고, 음.
네.
또 뭐가 있었는데, 아, 뭘 빼먹었지? 음, 아, m제곱근 A의 n이 있을 때 여기가 만약에 뭐 k제곱이 있었잖아? 그러면은 쪼고 k가 이쪽으로 들어가도 괜찮아. 즉 저 밖에 있던 k제곱이 안으로 들어와서 합쳐져도 상관없어.
네.
마음대로 출입할 수 있어. 그래서 m제곱에 a의 세제곱이 있었다. 그럼 m제곱에 a의 세제곱이래도 상관없다는 거야. m제곱 a의 오제곱이다. 그럼 m제곱 a의 오제곱이 되는 거지. 알겠음?
네.
요런 계산이 가능하다라는 것 정도는 좀 알고 있고 일 차적으로. 그다음 이 차에서 여기에 홀수라는 숫자가 들어있잖아. 그럼 마이너스 부호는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어. 그런데 여기 짝수 부호가 있잖아요. 그럼 빼기 부호는 올 수도 없고 오면 안 돼. 짝수 안에는 음수가 오면 허수라서 실수를 안 치기 때문에 이 단원에서는 허수 안 써.
네.
어. 그리고 나간다는 말도 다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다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한 거야 라고 생각해주라.
네.
음. 요것만 너가 잘 지켜주면 일단 기본은 되는 거고. 자, 그럼 방금 다운로드 받았던 <coughs> 화면에 띄우고 좀 얘기를 해보자.
이거 이제 계산할 때 분수를 좀 많이 썼잖아.
네.
내가 고쳐줄게. 음, 그럼 뭐 분수를 안 쓰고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라고 이제 말할 수밖에 없다면 음, 먼저 이거부터. 여기에서는 음, 어차피 요게 n분의 n으로 분수가 되잖아.
네.
그니까 음, 이게 분모, 이게 분자의 역할을 하니까 뭘 이렇게 곱해줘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분수에 뭐 곱해주는 건 신경 안 써도 되는 거거든.
네.
그래서 여기서 육이 있고 여긴 이가 생략돼 있고 여긴 삼이 있으니까 이게 분모가 안 맞는 거야.
네.
그래서 육으로 고쳤으면 여기 육이 라고 생각하면 여기도 육으로, 즉 셋씩 곱해서 여기도 육으로, 저기다 이 곱하고 여기도 다 이 곱해주는 거지. A의 네 제곱에 B의 여섯으로 이를 싹 곱해주는 거야.
네.
육이 똑같으니까 모두 다 몽창 한 곳에 몰아놓고 계산이 가능해서 제곱이랑 세제곱에 네제곱을 나누면 A의 일 제곱인 거고 B의 세제곱이랑 세제곱이랑 여섯 제곱을 하면 일이지.
네. 네.
그래서 답이야 이게. 끝. 네, 분수를 안 써서 좋은 점이야.
네.
그냥 암산이 되는 거지. 저 정도 한 자릿수 계산 정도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 음. 아, 이런 방법을 좀 더 좀 사용해 줬으면 좋겠으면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혹시 이것도 다 분수로 바꿨니?
네, 그것도 다 분수로 바꿨어요.
음, 그러면 이것도 다시 할게. 아까 n이 있고 n이 이렇게 있으면 엠엔 해가지고 루트 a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곱해요. 삼이 육, 삼, 사, 십이 이렇게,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이렇게 계산하면 어떻게 돼? 일이지 뭐.
네.
끝. 똑같은 얘기 약분하. 속도가 나야 되고 좀 편리해야 돼.
네.
여기서도 분수를 안 써. 그래서 이런 좋은 아이디어를 두고 계속 분수를 쓰게 되면 스스로 이제 어려운 길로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내가 볼 때 다른 사람의 의견 중에 좋은 게 있으면 받아들이고 아닌 건 버리고 이런 걸 해야 돼.
네.
남의 글들, 남의 풀이를 좀 읽으면서 가면은 공부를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이번에 요렇게 생긴 거 잘 하는 방법을 좀 배워보자. <clears throat> 자, 루트에 a의 삼에 a의 루트에 a가 있다고 치자.
네.
여기는 사라 그럴까? 일부러. 그럼 이거를 한 큐에 이제 보기 좋게 빨리 정리를 하는 방법은 먼저 여기 있는 a라는 기호 있잖아.
네.
요 사람이 안으로 들어오게 만드는 거야. 이때 이거 사 보이냐?
네.
쟤가 있으면 사 제곱이 되면서 들어오는 거야. 요거를 할 줄 아느냐의 차이야. 다음 단계에서 한 번 더 보자. 이 a가 들어오고 들어오는 거야.
네.
이때 쟤가 거치는 게 두 개지. 삼과 사를 동시에 거치잖아.
네.
그럼 십이가 돼서 들어. 음. 그리고 이렇게 연달아 앞에 있는 애들은 곱할 수 있다 그래서 이십사가 돼요.
네.
여기는 a에 십칠 끝. 이렇게 하면 이제 분수 없이 빨리 풀 수 있어.
네.
도로 이제 들어가는 거야, 루트 안으로. 음. 그러니까 얘네들 어떻게 취급한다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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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곱하면 십육이 될 것이고 사, 사, 사 곱하면 육십사가 되겠지.
네. 네.
십육에다 얼마를 곱하면 육십사야?
사요.
그래, 여기 사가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밑에 있는 얘랑 이제 겹치잖아, 이렇게. 그럼 육십사에 어떻게 되죠? 삼에 오가 되죠.
오. 네.
이거 답이야. 그래서 P는 뭡니까? 육십사분의 오 라고 말하면 돼. 자, 방금 했던 이 개념 수업으로 여기다 적용을 한번 해봤는데 좀 뭐 할만한가 모르겠다. 그래서 너가 보고 일단은 같이 판단을 해. 근데 계속해서 예전풀이, 즉 분수풀이법으로 더 자주 틀리고 있고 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다면 분명히 좀 개선하라고 좀 권유해주고 싶어.
네.
음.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두 번째 패턴인데 <clears throat> 여기 이분의 일이 있죠?
네.
그리고 x의 일 제곱이 있죠? 그럼 여기다가 제곱을 해야 일이 나오지 않겠니?
네.
그렇죠? 그래서 x 이분의 일, x 이분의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k잖아?
네.
그럼 이쪽에다가 여기도 제곱, 여기도 제곱을 해줘. 그럼 x 플러스 x의 빼기 일 플러스 이는 k의 제곱이 돼. 이거야. 기억해. 이분의 일을 보고 일을 만들고 싶으면 뭘 해라?
저.
제곱을 하면 된다는 거야.
근데
음.
여기?
그거 아, 안 되고.
괜찮아?
네.
응. 그러면 이분께서는 이분께서는 이분이랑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걔가 칠이라잖아. 이게 칠이니까 k가 얼마야?
사, 아니, 오.
삼인 거죠. 음, 천천히 얘기해. <laughs> 괜찮아. 빨리 얘기할 필요는 없어. 음. 나, 나, 내가 물어볼 때는 빨리 얘기 안 해도 돼. 음, 기다릴게. 자, 그 다음에 얘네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이 있는데 이분의 삼이 있잖아.
네.
뭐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뭐 막, 막 질러도 돼. 괜찮아. 좀 틀려도 돼.
여기 제곱 이거 이 위에 괄호 위에 뭐 곱해야 될 것 같은데.
세제곱이.
네.
세제곱 할 줄 아니?
아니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전개할 줄 아냐고.
아, 전개는 할 줄 알죠.
그게 할 줄 아는 거야. <laughs> 다른 세제곱은 없어. 어. 그 여기다 다 집어넣어서 계산하라고. 이거. 그러면 여기가 이분의 삼, 여기도 이분의 삼. 얘가 이제 이 자리에 들어가면 이분의 삼 제곱이 나온다고.
네.
그리고 요 가운데 부분 알아서 정리가 무척 잘 돼요. 이걸 경험을 좀 해봐야 되니까. 자, 내가 세제곱 하란 힌트는 줬다.
네.
계산은 이걸 써서 전개하는 거야.
네.
너 이거 느리거나 이게 서툴면 이거부터 고쳐야 돼. 이거 누구나 다 하는 거니까. 음. 그리고 계산 이따가 좀 보자고.
네.
음. 그, 그 세제곱 외에는 다른 방법은 없으니까 안심하고 해도 괜찮겠어요. 자, 이번엔 요렇게 생긴 사람은 어떻게 처리하는가에 대한 아이디어야. 이게 종류별로 딱 정리해놓고 나오면 그대로 계속 하는 거야. 어. 저 이엑스 보이나요?
네.
예, 그거를 이렇게 위쪽에 한번, 아래쪽에 한번 곱합니다. 그럼 밑에가 이에 이엑스의 일이고요.
네.
이에 사엑스에 이에 빼기 이엑스죠. 요게 힌트예요. 자, 요거를 여기랑 똑같은 걸 위아래로 곱하면 잘 풀리는 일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네.
물론 이걸로 다 되진 않지만 일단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얼른 풀고 넘어가자고, 그런 얘기야. 자, 이엑스가 삼이니까 여기다 뭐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
뭘 집어넣어요?
이에 이엑스가 삼인데 이건 얼마 같아?
네. 이 구겠죠.
음, 뭐 그거 물어봤었어. 이건 얼마일까?
마이너스 아니 삼분의 일.
음, 이건 얼마지?
삼이죠.
음, 그럼 이거 답 나온 거야?
네.
그렇네.
네.
끝. 이런 식이. 다시 한번 기계적으로 얘를 위아래로 곱하면 잘 풀린다요.
네.
음, 그거 좀 생각해 주고요.
자, 이렇게 됐는데요. 요거를 아래 위로 이렇게 곱해줍니다.
네.
에이엑스를 위아래로 곱해서 그럼 a의 이엑스에 일이 되고 a의 사엑스에 a의 빼기 이엑스가 되는 건 확실하죠.
네.
이때 요것이 바로 여기에서 네 제곱을 해. 보통 여기 사가 있으면요, 네 제곱을 하는 게 대부분이야. 날려버리라고.
네.
이런 눈치로 이제 가는 거야. 음. 그럼 보자. a의 사엑스는 여기다 네 제곱을 하면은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지.
네.
음. a의 이엑스는 여기다가 루트를 씌운 거거든.
네.
요거 이제 약간의 변형이 좀 필요해. 여기다 이를 두면은 저기가 십이가 나와.
네.
그럼 이제 요 안에 있는 건 말이야. 야, 요거 잡을 수 있을까나? 누군가의 제곱이다.
루트 삼하고 루트 사, 루트 사, 아, 네.
바로 이런 사람이지. 그래서 루트 사 빼기 루트 삼인 이 빼기 루트 삼이 나온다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는 이 빼기 루트 삼을 집어넣고 이 자리에다가는 사엑스를 집어넣고 마이너스 이엑스도 얘를 좀 뒤집어서 집어넣어주면 게임 끝. 이렇게 기계적으로 풀려야 돼, 뭔가가.
네.
이래야 이제 느낌이 간편하게 문제가 쉽게 풀린다라는 인식을 좀 할 수가 있기 때문이야. 요건 일 번이었고요. 자, 이 번은 이엑스가 있는데 삼엑스를 어떻게 하지? 이 고민. 음. 아, A에 X를 먼저 구해서 거기다 세제곱을 하면 되겠다.
네.
이런 연결고리만 나와주면 돼.
네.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따 이것도 한번 실천에 옮겨가지고 잘 되나 한번 볼 거야.
네.
음. 자, 그 다음으로 요 놈. 아, 요건 좀, 요건 좀 삼 보이지, 그지?
네.
요거 세제곱하고 또 제곱 한 번 더 해. 총 육 제곱 하면은 요거 이제 루트 다 까고 갈 수 있어.
육 제곱을 하라고요?
세제곱을 먼저 하고 나서.
세제곱 먼저.
어, 아, 이거 세제곱 있네, 참. 아, 삼분의 일 제곱을 하세요, 양쪽에.
네.
삼분의 일 제곱을 하고 나서 요 삼이 없어지면 거기다가 이제 제곱을 한번 해줘.
네.
음, 그럼 루트가 다 까이니까 계산이 편하게 나온다.
네.
그런 상상만 좀 하면 돼. 음. 자, 요거는 위에 바로 전에 문제랑 친척이에요. 어, 바로 전에 어, 요, 요거, 요거랑 친척이야.
네.
그러니까 방금 전에 한 거랑 똑같이 한번 더 해서 잘 되나 한번 보고 그 사이에 전혀 다른 패턴 하나 풀고 가자.
네.
음.
이런 거는요, 어떻게 푸냐면 기계적으로 무조건 는 K로 두는 거야. 알겠니?
네.
예, 이거 무조건 는 K로 두는 겁니다. 그래서 A의 X는 K고요. 이의 Y도 K고요. 삼의 Z가 K가 돼요. 그럼 A는 K의 X분의 일, 이는 K의 Y분의 일, 삼은 K의 Z분의 일이 되는 거야. 로 그냥 무조건 일 번 보면 이 번까지는 꼭 와.
네. 네.
명령이다. 막 이런 것처럼. 그 다음에 고민을 한번 해주는 거야. 자, 일, 이 번까지는 기계처럼 할 수 있지만 여기선 사람처럼 해야 돼. 이게 왜 더해져 있을까?
고, 다 곱한 거 아니에요?
얘랑 되게 많이 닮은 것 같은데.
곱한 거 같, 아닌가?
곱하긴 곱했는데 이가 있잖아.
네.
그지? 무슨 일이 있었을까? 계속 추론.
제곱, 제곱해서 곱.
그렇지. 바로 그런 생각들을 해주는 거야. 여기 제곱이 됐고 세제곱이 됐겠구만. 그리고 서로 곱했겠구만. 이렇게 하는 거죠. 알겠니?
네.
네, 요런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clears throat> 여기가 얼마라 그랬어, 이 사람이? 영이라 그랬으니까 이건 그럼 일일 거 아니야.
영이요.
다 계산하면.
네.
얘가 일이래.
네.
그럼 A가 이거분의 일이겠지 뭐. 그러니까 A분의 일은 거꾸로 이거네, 이거.
네.
끝. 이런 식으로 잡는 건데, 자, 무조건 는 뭐로 한다?
K.
K로 두고 간다. 요것이 기술이에요. 어, 여기도 세 개짜리 있죠?
네.
그러면 방금 한 내용을 그대로 실천에 옮겨주세요. 오. 음. 다 날아갔다. 음. 오, 살렸어. 아니다. 없어졌지, 그지?
어디까지 없어진 거예요?
방금 전에 그게 없어진 것 같아. 방금 한 거. 어, 다시 가져오자. 녹화는 돼 있으니까. 음. 음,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어이쿠. 얘를 이제 아까 는 K로 두자.
네.
어, 세 개짜리 는 K로 해주는 거야. 음. 그럼 십육의 A가 이십칠의 B고 X의 C인데 뭔지 모르겠어도 그냥 이거는 그냥 따라 해줘. 어, 그 다음에 무조건 뭐 한다? 다 저쪽으로 옮기는 거지. 요거 후다다다닥 해가지고 A분의 일, B분의 일, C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얘네 와장창 계산을 하면 얘랑 뭐 어떻게 좀 될 것 같은데.
이제 고민의 단계인 거야. 인간적으로 이런 거 없으면 안 되지. 음. 그래서 a분의 삼, b분의 사 빼기 c분의 육은 영이잖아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네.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졌을지 여기서 마, 만들어 보자는 거죠. 삼이고 사고 육이 되는 거죠.
제곱을 한 것 같지 한
세제곱, 네제곱, 여섯제곱 이런 식으로.
네.
음흠.
너무 커진 것 같아요. 아, 아니다. 아니, 어, 제곱한 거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제곱이라는 게 무슨 뜻이죠?
네, 아까 아까 그 문제처럼 A에 삼 만들고 사 만들고 육 만들어가지고.
어. 음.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 뭐 하는 거?
네. 아니요.
어, 봐봐. 답은 없어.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건 있잖아. 그냥 해봐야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걸 딱 보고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아는 사람은 없고 그냥, 그냥 들어가는 거야. 음. 내가 볼 때는 사실은 좀 과했어, 아까 숫자가, 그치?
네.
예, 이거 같아. 나의 고민은 이거야. 이에, 이걸 이의 네 제곱으로 만들어서 그 사까지 같이 보내.
네.
요거는 삼의 세제곱인가?
네.
삼까지 같이 보내.
네.
이렇게 할 계획이야. 그럼 그게 뭐가 있을까? 일단 씨분의 일 냅두고 <clears throat> 이런 상태에서 여기가 어, 이가 되면 좋을 것 같아. 그냥 한번 해볼게. 음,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걸 다 와장창 곱할 거야.
네.
그러면 이, 삼, x의 제곱은 k의 사 에이분의 일, 삼 비분의 일, 아, 요건 빼, 뺄게. 미안해.
네.
이건 나누기로 마이너스 c분의 이라고 해. 그러면 이것이 바로 얼마다? 뭐 이렇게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 음. 근데 저거 뭔지 모르니까 그냥 음, 뭐 m이라고 할게.
네.
자, 이제 여기다가 십이를 곱하는 거야.
네. 네. 아, 나,
그럼 어떻게 돼요? a분의 삼, b분의 사, c분의 육 나오잖아.
네.
이게 십이 엠이란 말이야. 알겠니?
네.
그러면 여기가 영이 돼야 되지 않나? 이게 서로 똑같으려면 여기 영이고 얘가 넘어가주면 분위기 딱 맞을 거 아니야.
네.
야, 이거 영이네 이제 보니까. 이렇게. 네. 얘가 뭐라고? 영이라고.
네.
그럼 무엇인가의 영제곱은 얼마야? 일이 돼야 되잖아요.
저 이게 영이라고요?
음, 다시 한번. 요 사람이 지금 이런 상황이야.
네.
근데 이런 일이 벌어져야 된대.
네.
여기 지금 뭐라고 써있어?
A분의 삼 더하기 B분의 사 빼기 C분의 육은 영이라고 써있잖아. 보이니?
네. 네.
어, 그러니까 얘가 영이라고. 얘가 영이라고.
아, 네. 아, 그래서 걔가 영이구나.
어, 이렇게 되니까 얘가 영이어야 되지 않겠니? 라고 추측해보는 거지.
네.
왜 영이라니까. 음, 느낌 왔어?
네.
어. 자, 지금 보니까 추론이 좀 약해요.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 보고 아, 이거잖아 하는 그 아가 조금 강하진 않아.
네.
그런데 지금부터 한번 훈련해 보겠어. 결국엔 좋아지는지. 대부분 또 좋아졌으니까.
네.
음. 됐어. 그럼 요 단계는 버리지 않았지, 그지?
네.
계속 갖고 고민의 흔적이 어떻게 이제 드러나는가에 따라서, 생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제 풀이가 갈리는 거지.
네.
음. 이 감이 좋아야 되는데 이건 이제 감각이 필요한 거야. 실패하지 않으려 하지 마시고 실패를 해본 다음에 거기서부터 교훈을 얻어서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좀 부탁을 하겠어요.
네.
좀 이따 한 번 더 하고, 네, 여기까지 한번 <clears throat> 진행해보자. 자, 다음 보기에 가장 작은 수와 가장 큰 수를 차례로 나열하여라. 아까 내가 이 부분을 통분해라 라고 했었지?
네.
기억나니? 어, 거기 M이 있고 A에 P가 있으면 어차피 얘는 분모니까 뭔가를 곱해도 상관이 없다인 거죠. 알겠니?
네.
음흠. 그래서 여기에서 이걸 육으로 바꾸려면
십일로 하는 게 낫지 않나요? 이 사가 있는데 좀.
어, 십이가 낫겠다. 자, 여기다가 육을 곱하고 여기다가 육이 생기게 하고 여기다 사를 곱해서 십이가 되게 해주고 여기도 아, 뭐 하는 거냐? 육을 곱해서 십이가 되게 하고 여기다가 사를 곱해서 십이가 되게 하고 여기다가는 삼을 곱해서 십이가 되게 만들고 여기다가는 이를 곱해서 십이가 되게 만드는 거지.
네.
그렇게 해놓고 다음에 여기가 누가 크냐에 따라서 이제 크고 작음이 갈리는 거잖아.
네.
그걸로 끝내면 돼. 사의 네 제곱을 어떻게 알아요? 근데 저 정도는 알아. 사의 세제곱이 육십사라는 건 알고 있어. 자주 쓰이니까.
네.
한 번 더 곱하면
이백오십육.
사, 사, 십육, 사, 육에 이십사, 이백오십육 맞네.
맞나?
뭐 이런 거. 십이의 제곱은 얼마지?
어, 백사십사.
그렇지, 잘 알고 있네. 이런 느낌이 들게만 해주면 돼.
네.
됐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패턴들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한 고민의 흔적이야. 이게 그냥 아예 손에 잘 익어가지고 되게 빨리빨리 잘 돼야 돼.
네.
그래야 그 이상의 생각들은 더 잘 흡수할 수 있는 준비 단계야.
네.
음.